압도적 재미!
그래? 몇 층?
김선일님. 아, 예. 어, 잘 찾으신다 봐요. 자리 배치만.
여기 스크린인가요?
예, 예.
그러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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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여기 여기 칠, 팔?
지금 X는 나간대요. 칠, 팔 정도 할까요?
네, 네.
지엘 칠십팔.
음.
예, 지엘 칠십팔. 뒤에 분 성함.
퍼스트 레이디.
아, 저한테 이렇게 취재를 시키지 무대 인사는 제가 뭘 얘기해야 될지 고민해가지고 한 지금 우리가 지난주에 탄핵, 국회가 탄핵을 시켰지 않습니까? 그 후로 이, 이번, 이번 주 한 주가 국회 돌아가는 게 좀 그 한덕수, 떡수형표 좀 말 안 듣고.
안녕하십니까. 저널리스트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장희수 기자입니다.
어쨌든 오늘 여기 다 모이신 걸 보니까 어, 더 이상 최욱 그 양반이 막 노쇼 노쇼 이러면서 대관 안 하겠다고 이렇게 하는 일을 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더 이상 노쇼는 없다!
대관에 그 최욱 앵커가 해주셨는데, 근데 우리가 퍼스트레이디 저희 서울의 소리 제작사 쪽에서 최소 백만 원 보자.
박수 치면서 소리 지르는 거. 자, 자, 압도적 재미!